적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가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 한번 책상 정리해보기 할 거예요. 지금 책상이 지금 난리가 아닌데 지금 제가 정리를 해볼 거예요.
이렇게 자기 상자가 여기 안에 알록달록 만들고 싶으신데 책상을 저는 먼저
먼저 이거는 제 친구의 스티커스 이뱅에서 입은 거. 이거. 먼저 이런 칼이랑 이런 건요.
제가 오른쪽
여기는 제가 치우지 않는 <laughs> 공간입니다. 여기는 치우지 않는 공간이고요. 아이엠스타 바인더 같은 거는 이런 곳에 넣어놓을게요.
무엇이냐고 제 문제 노트, 책 그런 것들을 제가 모아놓았어요.
여기는 있잖아요. 이 위쪽은요. 이게 공간이 남고 이게 안 들어가니까 이런 걸 이렇게 초곡초곡 꽂아놓으면요.
여기는
더러워 보이긴 하지만 빨리 찾을 수 있어서 좋은 점이 있어요. 이런 상자는 제가 여기다가 모아놓거든요. 이거 비워가지고 안에다가 넣고 그렇거든요.
중간에 중간에는 조금 자세한 것이 있고요.
그래서 이거를
이런 것이 이렇게 지난번에
이런 식으로 됐고요. 이 쓰레기는요.
이 책상을
여기 제가 방금 전에 설치한 쓰레기통인데요. 여기다가 쓰레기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런 펠트 같은 거 있잖아요.
일기 하나, 세 개
이런 거는 여기부터 정리할게. 이거 좀 미루고.
제가 다 정리했고요.
이런 상자 이용법은요. 간단해요. 잡동사니들 있잖아요. 그런 잡동사니들을 넣어놓으시면 되고요.
제가 조그마한 어떤
잠시만 이것 좀 정리하고 올게요. 네, 정확히 제가 말한 거는 정리보다는 제가 다시 정리해본다는 뜻이었고요. 요것도 다 갈아엎어볼게요. 이거는 잘못 갈아엎으면 진짜 망해요. 여기에 매니큐어 같은 거 들어있기 때문에. 먼저 도일리페이퍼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건요. 여기에다 여기 깊은 곳에다가 깊고 네모난 곳에다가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런 것도. 그리고 이런 것도 이렇게 이건 여기다 넣을게요. 딱 들어가네요. 이제 이런 수첩 같은 것들을 이런 데다 이제 끼워 넣어주세요. 이제 매니큐어 투하.
여기 보시면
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이거 넣어주시고 이거 뚜껑 이렇게 감쪽같이는 아닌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요 다 보여요.
정말 제가 진짜 전체샷을 찍어서 이상
괜히 초점만 안 맞나? 네, 이런 식으로 다 보여요.
책상 정리. 아늑한 공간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막거나
그 다음에 이거는 구석에다 이렇게 넣어주세요.
엄마 아빠 제가 저희 방을 밖에 나가면은 아 부엌에서 엄마랑 아빠가 수업을 찍었어요.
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런 데는요 남은 잡다한 것들을 넣어주시면 돼요.
막았었어요. 책. 근데 너무 다 책으로
전 이렇게 감쪽같이 숨길 만한 거 이런 거 넣을게요.
다 제가 상자가 가리겠다.
여기는요, 이거는요 여기다가 비상금 같은 거 넣으려고 200 <laughs> 한번 아니 200 한 게 아니라
사용하고 사용하고 골라요. 그리고 저기 저거는 저도 설명해드렸죠?
비상금 넣으려고 왠지 좋은 느낌이었어요.
그럼 이상 12살 사춘기 나? <laughs> 소녀의
그 다음에
좀 우당탕탕하게 갑자기 포스팅한 책상 정리 후기였습니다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다한 것들을
감사합니다. 이번에도 꽤 길게 찍었네요.
넣어주시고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.
자, 이번에는 정리해볼게요.
그다음에 이 위에는요 요런 거 이거 여기다 넣을게요.
자, 먼저 잘 정리해서 책상 속에
그다음에 이거
유의점이
명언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거 놔두시고
책을 넣을 때 옆으로 넣으면 돼요.
그다음에 이런 거를 여기다가요 필요 없는 것들 좀 넣을게요.
자, 책과
네, 이런 식으로 이거를 여기 뒤에다가 넣어주시고 이걸로 이렇게 맞춰주시는 것도 좋아요.
네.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
그 다음에 이런 호치케스를 보이는 곳에 이렇게 해주시면요 좀 더 깔끔해졌죠?
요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라서 다른 물건을 안 하는 것 같아요.
그럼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겠어요?
이 정도에서 제가 관심 있죠.
여기 들어가야 되겠죠? 근데 여기 들어가면은 너무 자리 차지를 많이 하죠?
네.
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예쁘겠죠?
빛이 납니다. 빨간 마크 나고요. 저녁에 찾아보시면
네, 이거보다 더 자리 차지를 안 하는 게 이게 밑으로 들어가고 이 위에 이게 들어가고 그 위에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데 그러면은 다른 거를 올리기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.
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들어있지가 않아요. 노트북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
네.
그냥 예쁘게 하려고 모양을 많아서 이게 메모에 엄청
여기는 제 인스 같은 것들을 보관할게요. 스티커나 인스 같은 거. 이런 식으로. 그냥 인스 여기다 보관 안 하면 될 것 같아. 이거 인스인데
정리고요.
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그냥 이런 거 넣을게요.
이거 요거는 여기 이렇게 넣기에는 지저분하잖아요.
잡다한 것들. 이건 다 썼고요. 다 쓴 거 이벤 당첨됐어요.
반대쪽으로 해서 그냥
이런 식으로 진짜 잡다한 것들. 진짜 필요 없는 잡다한 것들을 여기다가
이렇게
이렇게
머리끈이 별로 없어요.
넣어주세요.
그래서
그 다음에 제한 시간 15분 남았어요. 아니, 17분 정도 남았네요.
이거는
이 안에 끝내야 돼요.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면
이제 머리 묶었습니다.
이런 식으로 되고요. 이런 지갑 같은 거나 이런 지퍼백
이렇게 정리되시면 돼요.
이런 거는 숨기기 어렵죠. 이 뒤쪽을 활용하는 거예요.
사람들은 전부 다 정리하는 거를 통해서
이것처럼. 자, 한번 정리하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옆에 차곡차곡 안 보이게 구겨놨고요.
볼게요. 보시면 여기에 이 접착제가 달려있어요.
이런 양면 테이프는요, 요런 데 놔두면은 보이기 좋고 좋겠죠?
이거를
요런 거는 책상에 있어서는 안 될 것들? 있어도 필요 없는 것이잖아요.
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렇게 이거를 십자발로
그러니까 이런 거는 뚜껑을 닫아서 밑에 내려놓고
해주신 다음에
필통은 이런 데다 껴주세요.
이 끝을 이용해서
이런 데다가.
이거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
네, 이런 식으로 방금 전에 그런 거 잡다한 것들 다 넣어가지고 일로 넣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8분, 7분 만에 아이디어 좋으신 분들은 7분, 6분 만에 할 수 있겠죠.
해봤습니다. 정리되었고요. 이거 이렇게 정리하기에는 조금 나이가 많은데도 이렇게 귀요미한 걸 좋아해서 조금
이거 제 쌍둥이 동생이고요. 저 아닙니다. 의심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. 네,
좀 그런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여기다가는 제가 여기 달력 사면은 여기다 놓을 예정이에요.
네, 이렇게 보시면 이 지분 모양이에요. 뒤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팔 있는데 이러면은 저 이따가 육아하러 고생하는 건 아니에요.
이거는 여기 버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8분 만에 <laughs> 8분이나 걸려서 이렇게 했습니다.
9시
이제 안녕히 계세요.
다시 나올 것 같아요.